반갑습니다. 예, 포항을 찾아주신 우리 전국에서 오시고 또 포항 시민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 춤 하면은 옛날에는 좀 인식이 안 좋았습니다. 그렇지만은 댄스 스포츠로 발전되면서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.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운동이 댄스입니다. 손 많이 움직이고 발 많이 움직이고 또 에너지 소비가 많이 됩니다. 아, 제 고교 때 수학 선생님이 신광의 우강리에서 부부 탱고를 그 보급하고 있습니다. 치매 예방으로. 하여튼 오늘 오신 분들 같이 춤을 추시고 나서 요즘 장사하시는 분들 많이 어렵습니다. 주변에 가서 시원하게 생맥주 한잔 하시고 들어가서 푹 쉬시고 월요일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우리 도의회에서는 이칠구 의원 오셨는데요. 우리 댄스 스포츠를 위해서 최대한 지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